참혹했던 전쟁의 폐허 위로 어디선가 나직이 바흐의 선율이 흘렀습니다. 한 종군 기자가 놀라움의 외신으로 타전했지요. 초토화된 전쟁의 땅을 적시던 바흐의 선율. 그 낭만의 꽃을 피운 건 피난 온 예술가들이었습니다. 그들이 있던 곳, 대구 향촌동입니다. 여기가 그 시절엔 르네상스의 땅이었죠. 화려했던 영화는 지금 낡은 건물 사이로 쓸쓸히 흐릅니다.
추억의 향촌.
그 선율을 따라 들어가 봅니다. 우리나라 최초의 클래식 음악 감상실. 누군가는 여기 앉아 피난의 시름을 덜었겠지요.
이건 1946년도에 녹향이 처음 문을 열었을 때 사용했던 축음기입니다. 이게 제 아버지가 축음기 시대가 지나고 LP 레코드 시대로 바뀌면서 LP 레코드 10장과 바꾼 축음기였는데,
녹향의 문을 연 이는 한 음악 애호가.
저희 아버지가 음악을 좋아하시다 보니까 동호인들과 같이 모여갖고 음악을 듣는 하나의 공간을 만들기 위한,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된 곳입니다.
음악의 향기가 녹음처럼 우거진다 하여 가게 이름도 녹향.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한국의 굵직한 예술가들이 이 가게에 앉아 하루를 보냈습니다.
대표적인 그분이 그 명태라는 시를 썼던 양명문이라는 시인이 있는데요. 오시면은 항상 차이콥스키 피아노 협주곡 1번을 들으셨대요. 틀어놓고 지휘도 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, 뒤에 이제 전쟁이 종군 기자로 오셨다가 이제 서울로 가시면서 옛날 그 갱지에다가 명태라는 시를 이제 적어가지고 아버지한테 주셨대요.
이곳은 한국 걸작의 요람이었습니다. 명태를 먹으며 찢긴 노트에 썼다는 시, 명태. 깨알 같은 그 시절의 일화는 전설이 되어 그때를 추억하게 합니다.
자, 이곳은 백록다방인데요. 그 당시에 경북여고 출신의 인텔리 여성이 다방 마담이었습니다. 그리고 특히 더 중요한 거는요, 이곳에는 바로 우리 화가 이중섭이 늘 오셨던 곳이기도 한데요. 여기 와서 언지하에다가 그 소그림을 그렸던 곳이기도 합니다.
담뱃갑 박지에 황소를 그렸던 사람. 소의 화가 이중섭도 여기 앉아 지친 영혼을 달랬습니다.
화월여관이 있던 자리인데요. 그 당시에 향촌동의 기공자로 불렸던 구상시인이 대구에 오면 머물렀던 곳입니다. 구상시인은 그 당시에 대구의 문인들을 먹여 살렸던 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지나가는 우리 문인들이 배가 고플 때는 구상시인 이름만 대면 어느 식당에 가도 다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줄 정도로, 그 정도로 인품이나 경제력이나 모든 걸 갖췄던 분입니다.
시인 구상의 출판 기념회가 열렸던 꽃자리 다방은 이름도 건물도 옛 그대로입니다. 이야기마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예술계 거목들의 이름이 줄줄이 등장하는 곳.
보시다시피 앞에 그랜드 피아노가 있죠. 그 당시에 그랜드 피아노가 있다는 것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곳이었어요. 그래서 우리 권태호라는 음악가가 여기에 와서 매개의 촉이라는 노래도 부르고.
이곳이 아니었던들 각박한 피란살이를 어떻게 견뎠을까요? 피난의 시름을 승화시킨 그들의 감성은 한 줄기 선율과 그림과 시로 피어났습니다. 덕분에 이 향촌동이 예술의 향내로 물들였습니다. 전쟁의 세월을 숱한 낭만과 예술의 기억으로 채워준 곳. 여기는 향촌동입니다.